아, 그 갖다 놓고 와.
계속 이거
아니, 이 뭐 다섯 발자국밖에 더 돼?
이거 하나 하나 하나면 청소를 빨리 못 한다니까?
아, 나 진짜 다섯 발자국 왔다 갔다 한다고 청소를 못 할 정도 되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또 얇긴 한데.
아유, 참 우리 한영이 정말.
어머나, 저러고.
이불도 덮어줘, 어머.
그 군인 정신이 있나 봐.
어?
갈아입어?
어머.
다시? 설마 다시?
다시 입어요? 하지 마, 진짜로.
어?
아, 진짜.
오.
아!
아니, 근데 저거는 전략적인 겁니다. 제가 깔끔하거든요. 깔끔해요, 그 옷이. 빨면 솔직히 물도 아깝고 세제도 아깝고 전기도 아깝고, 그 빨다 보면 뭐 내가 빨 때도 있고 와이프가 빨 때도 있지만 그 인력 낭비도 되는 거고, 그 인력 낭비되면 또 움직이다 보면 배고프면 또 뭐 무야 되고, 이게 이리저리 생각해보면 이게 진짜 손해보는 게 이만저만이 아니거든요.
네.
아, 그래. 운동할 때는 한 번 더 입어줘야 돼. 응. 저 정도는 난 이해. 응.
영하 17도.
영하 17도에.
이야.
아, 잘 뛴다.
와.
와우.
와.
아, 열심히 하네.
와. 잘한다.
야, 저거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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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다 하고 그렇게 하거든요, 루틴을. 그러면 이제 좀 뭐랄까, 좀 운동을 뭔가 한 것 같은 느낌? 그리고 또 그 운동하는 시간도 주어진 시간인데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뭐 새벽에 운동하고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도 런지를 하면서 하체 운동을 따로 하고.
어?
아, 저렇게 와?
와, 귀가도 저걸로?
아, 3보 1보 저. 와, 야야.
멋있다, 멋있다.
런지로 저렇게 하는 거 쉽지 않은데.
야, 쉽지 않은데. 저거 진짜 힘든데.
이야, 저거 너무 어려운 건데.
와.
아, 그리고 계단으로. 아, 대단하네. 아, 대단하네.
아, 이건
몇 층이죠? 몇 층이야?
12층입니다.
와.
엘리베이터 타면은 뭐 시간도 아깝고 어차피 또 전기세도 아깝고 하는 김에 그냥 올라오는 김에 그냥 뛰어서 올라오면 그것도 또 하체 운동 되거든요. 그럼 이제 유산소 운동도 되고.
어, 뭐야? 토한 거야? 토한 거야?
헛구역질?
저 너무 힘들면 헛구역질 나는데.
근데 진짜 숨이 넘어갈 만큼 해야 이제 이게 운동이 한 것 같거든요.
아, 이런 생활 습관은 정말 너무 존경하는 습관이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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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일로 와. 아, 아파 죽을 것 같아.
똑같은 루틴이다. 집에 오면 저 루틴이야, 누워서.
일단 놔두고.
어?
어허.
말리는 거 아니에요, 그냥? 보일러에?
설마. 설마.
샤워 안 한다고?
오자마자 샤워를 해야
정말? 손 씻고, 손 씻고. 좀 발전했어, 그래도.
예? 땀이 많이 났는데 샤워를 좀.
여기만 조금 닦았는데?
하자마자 샤워 하지 않나?
근데 이게 중국집 일할 때 사장님이 음식을 하고 있을 때 옆에 가서 대기하고 있으면 옷에 냄새 다 배겨요. 우리 밥만 먹으라도 배기잖아요. 근데 음식을 하다 보면 또 음식물 다 튀고 그러면 또 씻어야 돼요. 옷도 새로 갈아입어야 되고 시간도 조금 이제 와이프가 올 시간도 다 돼가고 좀 전략적으로 한 거죠. 시간 아낀 거죠.
아니 근데 어차피 더러워질 거 다음에 씻어요, 다음에 씻어요 하면은 며칠 동안 그래, 죽기 전에 한번 씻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죽기 전에 한번 씻어요. 죽기 전에
이 정도 놀리면 아예 씻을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이렇게 놀리면은.
박군도 또 요리 잘하잖아요.
혼자 살아가지고.
아, 그래.
달래? 뭐 하시는 거지? 뭔데? 어? 뭐 하는 거지?
와이프를 어떤 걸 해줄까 고민하다가 근데 와이프가 이제 아침에 끝나고 와서 밥 먹기가 조금 부대낄 것 같아가지고 이제 봄나물이 들어간 그리고 소고기로 이제 감칠맛을 낸 누룽지 이제 그 탕을 만들어준 거죠.
야, 누룽지탕.
저 좀 스킬이 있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중국집에 알바했던 경험이 한 5년 정도 있었고 어깨 너머로 본 것도 많고 그리고 또 제가 직접 이제 음식을 해서 제가 한 걸로 이제 가게 직원들이 같이 먹기도 하고 했었었거든요. 요리에 좀 진심이고 하다 보니까 조금 새로운 요리에 도전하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중식도 정말 잘 만들지만 다른 종류의 요리들도.
우와, 육개장.
오, 잘한다. 냉면을 한다고?
와, 아, 박군 뭐.
파스타도. 와.
한영이가 그냥 들이진 않았네. 기름 부르는 것만 봐도 요리를 잘하네.
아, 이거 이렇게 튀기는
한번 튀겨주는 거야.
안 튀기고 하면 저게 누룽지가 빳빳해가지고 열일 가해도 네, 딱딱해서 못 먹어요.
딱딱하구나. 아, 이거만도 맛있네.
바싹 튀겼네 아주.
와, 중식도.
중식도. 와, 중식도. 이 고수들이 쓰는 건데. 와, 대박.
아, 봐도 잘해.
아, 이거 잘한다.
잘하네.
진짜 칼질이 다.
딱 때려야지.
아, 잘하네.
아, 웍 있어.
웍 있어.
야, 근데 프로페셔널해 보인다.
야.
와.
와, 웍으로.
그렇지, 간장하고.
잘하네, 이 사람. 와.
우와.
봄나물.
이야.
우와, 진짜 맛있겠다.
아우, 박군이가 아주 뭐 잘하네.
대박. 와, 저렇게 저 그냥 눈대중으로 척척 계량해서.
아유, 손이 야무져.
꽃있네.
어머, 어머, 어머.
야, 향기 너무 좋겠다.
야, 맛있겠다.
응? 왜 갑자기 바나나?
디저트까지?
뭐 하는 거지?
오.
뭐 하는 거지?
뭐 만들지?
저거 오징어 만드는 거 아니에요?
오징어?
오징어가 뭐야?
문어, 문어?
아니, 오징어 모양, 오징어 모양.
뭔데, 뭐야?
오징어 모양 만드는 거죠?
뭐지?
저게 뭔데?
오징어잖아. 제비군요?
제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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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아니 근데 머리가 있고 눈이 있는 것 같은데?
제비 맞잖아.
제비예요?
새? 새? 돌고래다, 돌고래 가봐.
돌고래 아니야, 돌고래. 난 돌고래 봤어요.
아.
돌고래 가봐.
아, 돌고래군요.
오빠 제비라며.
아까 이렇게 오징어라고 그러는데.
어? 아, 오리.
나왔어.
어, 수고했어.
하가와. 뭐해? 뭐 하고 있어?
와라, 엄마 왔네.
빠르기. 뭐 하고 있어? 아침 밥 했어?
밥하고 있지.
아이고, 고생했네.
또 오지 마, 일로 오지 마, 일로 오지 마.
알았어.
일로 오지 마, 냄새 배겨.
그래. 일단 씻고 올게, 나도.
그치.
응.
어, 뭐야? 공진다.
오, 센스 있다.
와.
자, 밥 먹어.
응.
짠!
짠!
너무 잘 만들었는데? 이 눈은 뭐야?
그 없어서 오리 사료.
야, 근데 엄청 잘 만들었네. 안에 다 팠어.
짠! 짠!
이건 뭐야? 공진단이야? 공진단이야? 장난 아닌데? 와, 사진 찍어 또 올려야겠다. 인별그램에 올리면 엄청 막 부러워하더라고, 사람들이.
그래, 아우.
저거 뭐야?
아우, 야, 뭐야?
이거 했던 거야? 야, 야, 야.
아, 이미 이전에도 이벤트가 있었네요.
야, 장난 아니다.
어때?
음. 너무 맛있는데? 근데 누룽지를 튀겼는데도 느끼하지가 않네.
저 기름 좋은 기름이야.
자기는 좀 중식을 진짜 잘하는 것 같아. 이게 약간 중식이지.
근데 조금 퓨전이긴 해. 원래 그게 해물로 하는 건데 해물이 없어서 그냥 소고기 있던 걸로 했거든.
한식인가?
맛있겠다.
달래 어때, 달래?
진짜 맛있다.
자기 달래 먹고 싶다 했잖아.
이것도 맛있네.
아, 근데 내가 했지만 진짜 맛있다.
근데 다음부터 아침에 이렇게 너무 열심히 하지 마. 응? 힘들잖아. 그냥 간단히 차려줘도 돼. 고마워. 그냥.
자기가 새벽에 나와갖고 일하는 게.
그래. 양심 있으면 해야지 그래도. 해. 해라.
근데 여보.
어? 잠깐만, 잠깐만, 불안하다, 불안하다.
음식을 할 때 너무 고마운데 조금 치우면서 하면 어떨까 싶었는데 그럼 나중에 덜 힘들지 않을까, 치울 때?
아.
그렇긴 한데 사실 이게 자기가 오는 시간이 정해져 있잖아.
응. 응.
방송하는 시간이 있고 끝나면 방송 끝나고 통상 1시간 반 정도 뒤에 도착하잖아.
그치.
그거를 맞춰서 이 요리를 빨리 내야 되는데.
응. 응. 그러니까 오늘도 그런데 나는 그냥 조금 아쉬운 게 바로바로 치우면서 요리가 끓고 있을 때 치우거나 하면 이렇게 안 쌓아놓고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거지.
알았어.
그냥 그렇게 해달라 이거지. 그리고 너무 고마워 여보. 다시 한번 말하지만. 여보 그리고 나는 오월이한테는 그냥 장난치듯이 하는 거 괜찮거든? 근데 이제 아가씨 막 이렇게 아랫사람 이런 말 있잖아.
응.
그런 표현을 요즘에 쓰면 안 돼.
오.
저기 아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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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씨나. 나를 아랫사람으로 보는 거 아니야? 내가 말하면 대꾸도 안 하고.
아가씨 막 이렇게 아랫사람 이런 말 있잖아. 그런 표현을 요즘에 쓰면 안 돼. 왜냐면 뭐 오월이한테야 장난치는 거니까 그냥 5월이니까 괜찮은데.
밑에 사람이랑 같은 말인 같은 뜻인가? 밑에 사람.
그러니까 밑에 아래 이런 표현을 요즘에 쓰지 않지. 쓰면 안 되지. 아무 의도가 없어요. 근데 본인 이제 군 시절 썼던 단어 혹은 지금은 쓰면 굉장히 좀 문제가 될 수 있거나 막 기분 나빠할 수 있는 단어들을 가끔 쓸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게 저는 큰일 날 것 같은 거예요. 근데 그런 마음에서 이 말은 안 돼, 이 말 쓰면 안 되고 이렇게 해야 돼라는 걸 계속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그리고 이제 항상 초심 잃지 말고 예의 바르게 잘 행동해야 된다고. 그리고 말 너무 많이 하지 말고. 그리고 말 너무 많이 하지 말고. 그리고 어차피 많이 해봤자 얻는 거 보니까 얻는 건 없는 것 같더라고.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말 짧게 하라고. <laughs> 짧게.
남편이 또 어디서 실수할까 봐.
한영 씨가 생방송도 많이 하고 해서 저런 걸 또 굉장히 잘 알거든요.
맞아.
아내가 저렇게 하는 것도 다 잘 되라고 하는 걸 알고 있어가지고.
아, 맞아요, 진짜.
그럼요, 진짜.
예.
나 청소하면 되지?
그러지. 그 내가 여보 그러면 내가 여기를 치울 테니까 자기가 부직포하고 청소기하고 스팀해 오늘. 스팀 해야 돼.
응, 알았어.
알았지? 강아지 때문에 스팀 해야 돼. 하고 있어.
아, 스팀을, 야, 스팀을 저기 저거 매일 하기 쉽지 않은데.
힘을 저렇게 자주 하나?
아, 와, 아침부터 뭘 이렇게 막 벌려놓으셨대.
우리 저 한영 씨 또 설거지를 참 열심히 잘하네.
야, 깔끔하다.
어우, 깨끗해, 깨끗해.
야,
어머, 어머, 어머.
그렇지, 그렇지.
새거 같아, 싱크대가.
저기 싹 닦아줘야지.
수세미도 거의 이틀에 한 번씩 바꿔요.
너무 잘한다.
아, 진짜?
그래, 그래, 그래.
그러기 쉽지 않은데.
왜 굳이 꺼내와서 저기다 놔두는 거지? 뭐지?
저희 신랑은 조금 꺼내놔야 되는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다 보이는 곳에. 약간 있는 거 다 꺼내놓고, 저는 근데 그게 너무 눈앞에 있는 게 너무 지저분해 보여서 싫고, 저는 근데 그게 너무 눈앞에 있는 게 너무 지저분해 보여서 싫고.
아.
아니, 근데 이게 벌려놓고 하는 거는 특전사 전술에서 그런 게 있거든요.
특전사 전술에서 그런 게 있거든요. 군장을 메고 산 위로 올라가면 힘드니까 비무장에 도망가다가 그 산 꼭대기 옆에 있는 군장을 들고 도망가야지 덜 힘들거든요. 좀 그런 거예요, 제가. 그래서 제가 쓰레기 봉투나 이런 것들도 바로 앞에까지 안 가는 길목에다가 그 갖다 놓는 거예요. 그 지나가다가 청소하다가 보이면 바로 쓰레기 버리고, 그리고 가면서 마지막에 이제 그걸 들고 가는 거거든요. 이게 다 전술적인 겁니다, 진짜.
야, 나는 쓰레기 봉지가 군장인지 몰랐네. <laughs>
이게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이거는 여보 여기다 놓으면 냄새나지.
봐봐, 한마디 들을 줄 알았어.
이걸 저기다 빼놔야지.
아니, 어차피 자기 지금 청소하고.
아니 그래도 빼놔야지.
아니 자기 어차피 하고 뭐 또 쓰레기 더 나올 거 있잖아.
나와도 여보 나는 그게 밖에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니 이거를 현관 냅두면 또 그럼 버리러 저까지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근데 나는 괜찮아. 냄새 나는 거보단 그게 나은 것 같아.
아니, 냄새 그렇게 안 나는데?
여기 이렇게 펼쳐놓으면 어?
냄새 그렇게 안 나는데?
아 근데 쓰레기통 봉투니까 쓰레기통에 들어있던 그때는 이제 뚜껑이 있으니까 냄새가 안 나지만 이렇게 펼쳐놓으면 냄새가 나지. 어?
아니 가는 길에 이걸 다 해야지 또 왔다 갔다 하면 에너지 소모인데.
박군이 착한 거야.
근데 이제 저 부분을 몇 번 저한테 얘기를 했어요.
여보.
왜?
근데 이거 아직 안 쓴 건가?
다 썼지.
그럼 갖다 넣어놔야지.
아 이거 어차피 이쪽에서 마무리 됐으니까 어차피 저 가는 길에 늘렸지.
아니 그 갖다 놓고 와.
계속 이거.
아니 이 뭐 다섯 발자국밖에 더 돼?
아.
이거 하나하나 하나면 청소를 빨리 못 한다니까?
아, 나 진짜 다섯 발자국 왔다 갔다 한다고 청소를 못 할 정도 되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좀 믿고 맡기면 될 텐데.
아니 혼자 두면 잘하실 것 같긴 해요. 그죠? 그러니까 눈에만 안 보이면.
아니, 그럼 못하는 사람이 아니잖아.
예.
맞아요.
근데
청소 스타일도 아예 안 맞구나.
아, 분노네, 분노.
와. 야.
분노야.
거의 삽질하듯.
분노야. 와.
우와, 먼지 봐라.
야, 저거를.
야, 근데 진짜 디테일하게 한다, 우리.
와.
야, 저런 건 쉽지 않은데.
아, 진짜.
와.
호텔 같아, 호텔. 와.
뭐야, 뭐야. 아니, 대청소 날이에요. 원래 저 정도로 하는 거예요, 매번?
네.
매번 베란다까지?
둘 다 쉬거나 뭐 할 때는.
늘 저렇게 좀 관리를 하는구나.
어디 봐봐, 봐봐봐.
뭐예요?
어머.
팬트리 완전 깔끔하네.
대박.
마트 진열대인 줄 알았어. 와.
와. 그러니까 원래 좀 흐트러진 거 별로 안 좋아했던 것 같아요. 어릴 때부터. 중고등학교 시절에도 좀 정리정돈 약간 강박증처럼.
그래서 제가 거의 장군님이라고 하는 게 거기서 나오는 거거든요. 저보다도 각이 더 살아있어요. 저도 진짜 군대에서 거의 FM이어가지고 동기들이 막 저한테 찾아와서 하소연을 했어요. 준우야 제발 좀 적당히 해주면 안 되냐고. 와이프는 진짜 저보다도 더 FM. 정리 정리해놓은 게 야 이거는 거의 내무사인 수준이다.
야, 더한 사람을 만났네.